칠십일 점 팔 킬로그램.
오늘은 또 도나스 이거 뭐지? 오뎅이가 뭐고? 이거 튀김, 튀김일까?
이거 바나나 튀김.
아, 바나나 튀김이랍니다.
Bánh cam.
Bánh cam.
Bánh chuối.
Bánh chuối?
Ừ. Chuối, 이것도 chuối 하지만
Chuối, chuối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바나나로 만든 뭐 그거네요. 빨래감이고. 야, 오늘 체중이 좀 줄었습니다. 와, 쌀국수 먹으니까 살이 주네요. 빨래. 아, 여기 있으니까 금방 마르네. 아, 어제 운동한 거 이것도. 이거 뭐 한 시간도 안, 안 돼가 다 마르겠는데 이거. 그지? 방금 내놨는데 이거 벌써 다 말라가네 이것도. 아, 여기는 이제 나중에 한번 싹 한번 뜯어 고쳐야 되겠네. 이쪽은, 이쪽 뒤쪽은 돈이 부족해서 못하고 요 앞에만 지금 벽에 타일 붙이고 그랬습니다. 여기 이제 개선해야 됩니다. 야, 어제 저녁에 사온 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쌀국수 본보해. 예. 아, 먹어보자. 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야.
Nửa bịch uh, chuối. Ba. Đó.
음. 아이고 배부르다. 못 줘. 계속 주네요. 아, 여기 있는 과일이 저겁니다. 저거 앞에 있는 거. 저기서 열린 겁니다. 뭐, 아,
어제 오빠 맞아.
아, 저기 밑이가 밑?
응.
밑?
Quá cho cho đi.
안녕하세요.
Anh xin xin chào.
안녕하세요. 진짜 안녕하세요.
Ừ, xin chào.
진짜 안녕하세요. <laughs> 보기 있습니다. 몸무게. 자, 몇 킬로? 어?
Đủ má. Đây, đây.
야, 십칠 킬로그램.
십칠 점 사.
십칠 점 사. 야.
예.
내가 예전에 그 학교 다닐 때 이십오 킬로그램 나갔는데 일 학년 때. 맞나? 이십오 킬로그램. 십칠 킬로그램 많이 나가네. 저 두 살입니다. 두 살. 우리나라 한국 나이로. 나 이거 뭐 모기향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벨종이네, 벨종.
Ở cái cửa hả?
정말 더운데. 아, 머리 잘 깎네 여기는.
Có bao vậy?
어디? 잠시만요.
아이가.
안 바꿔요?
아, 이 집은 진짜 못 사네. 그늘이 있나? 아이고, 뭐. 빨리 타야지.
네.
이 집이야, 이 집. 야.
이거? 저 저게 길 계속.
예. 야, 오리 키우는 거네. 와.
아, 지원할 게 있어요. 지원할 게 여기.
야. 오리 많이 키우네, 이래. 집단으로. 아. 어?
여기도요.
이 집, 뭐. 야, 여기 길이.
잠시만.
길 어디 있까? 아. 여기는 다 키우네. 아. 아. 아, 너무 더운데.
애들 공부하는 거 한번 봅시다. 초등학교 화장실이네. 저 보이다 갑보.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분이 칠십삼 세랍니다. 와, 칠십삼 세인데, 와, 나는 육십 대를 봤는데, 아, 젊어 보이네요.
애기는 오십육 살이에요.
어,
야, con ngoài mười bốn.
어, 자녀는 뭐 아들인지 딸인지 모르겠지만 오십 몇 살이라네요. 와, 여기 아까 가라오케 소리 나던데. 저 구딩이 뱀 나오겠는데.
안녕하세요. 베트남입니다.
자, 뒤에 뒤 힘이 없네, 오르막을.
그 할아버지 같이 가요.
왜? 똑, 똑. 시골에도 이런 뭐 길이 뭐 나 있어요. 뭐 좋네요. 베트남 집들이 더 서정적이고 낭만적이고 뭐 정감도 있고 좋네요. 한국에는 아파트 그런 형태라 가지고 다 왔네.
박
어, 우, 우, 울을 뻔했다. <laughs> 집에 왔습니다. 이제 뛰고 나이 뭐 날씨가 흐리네. 아유. 실 한번 봅시다. 어느 정도인지. 야, 스케일 큰데. 집으로 가고 대문으로 가고 방이 있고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 음.
야, 여기까지는 공사가 됐습니다. 공사가 되고 여기는 아직까지 조금 미완이네요. 장인을 그래서 저 밖에도 찍을, 아, 여기 숯불로 뭐 하네 또. 향을 피우네. 뭐 하는 거야? 뭐 하려고? 아, 이거 냄새네. 숯불인데 뭐, 뭐 구불란 거야? 아, 형 뒤뜰이고 식사 준비하셨네. 토마토 요리인데. 바나나. 제가 바나나를 좋아하니까 바나나. 여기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숯불 요리를 뭐 올 뭐 좀 꾸며 올라가요. 내일 갑니다. 우리는 한국으로. 숯불 피우는데 숯. 아, 숯불 좀 피우네. 륵동과 륵득. 닭고기네. 아, 닭고기를 숯불 숯불 구이를 할 모양이네요. 까 이게, 이게 닭이니까 숯불 양념을 해서.
Để đây chút nữa.
창고 잡동사니. 아, 시간이 좀 걸리겠네. 아, 저 위에 있는 야자수. 동네 미용실이네. 음. 집 앞 미용실입니다. 어. 미용실. 어. 와이프 여기 가서 머리합니다. 여기는 또 이발소. 여기는 약국. 여기는 선창장.
Chung luôn nè. Ăn chung bốn người luôn.
숯불구이. 집이네. 아. 징수정찬이 오늘 차려졌네. 아. 아이고.
Ngọt lắm.
오늘 친구가 있네요. 여기 보이는 와이프 친구입니다. 친구인데 한국 사람하고 결혼식 먹으려고 파혼했다는데요. 물어보지는 못했습니다.
Cạp đây nữa về mẹ rửa mình.
무슨 이유인지. 김치.
Bị thành coi
여기는 주방을 이렇게 신식으로 만들어 놓고 사용하지 않고 옛날에 여기 <laughs> 있던 이런 가스레인지나 이거를 사용하네요. 아, 아 이거 도마뱀 한 마리네 또. 아.